안녕, 나는 만순초이라고 해. 오늘은 언니 오빠놈이 날 데리고 나왔어. 매일 하면 좋겠지만 언니 오빠놈이 바빠서 매일은 못 와. 인간들은 맛나는 거 먹고 있길래 나도 냉큼 달려갔지. 이런 데서 얻어먹으려면 열심히 달려야지. 언니가 뻥튀기를 쥐똥만큼 나눠준다. 옆 친구는 입이 고급인가 보다. 이런 귀한 음식을 마다하다니. 나는 그저 뛰어놀기만 하면 되는 것 같지? 이런데 인간들하고 같이 나오면 사진도 찍어줘야 하고 은근히 바쁘다고.
오빠놈은 내가 가만히 있는 꼴을 못 본다.
멀어지면 자꾸 둘러싸서 따라가야 해. 너무 멀리 왔다. 나 없을 때 맛있는 거 먹기 전에 어서 가야 해.
제발 내 거는 남겨줘.
기껏 왔더니 또 쥐똥만큼 주려고 한다.
여기서도 생존이기 때문에 쥐똥만큼이라도 먹어야 해.
왜 그걸 언니 입에 집어넣는데? 나 안 주고 언니가 먹을 거야?
더 무서운 거는 내 옆에 있는 이 친구가 그 작은 거를 떨어뜨리길 기다린다는 거야.
여름은 타들어갈 것처럼 더웠는데 정말 바람이 시원해서 좋았어. 언니가 저쪽에서 파티가 열렸다고 가보래. 빠질 수 없지. 어서 가보자.
나만 빼고 그럴 수 없어. 나 하루 종일 배고프다규. 이런 젠장! 무료가 아니었어.
또 사진을 찍어야 주는구만. 찍어도 찍어도 끝이 없다. 난 그냥 무상급식을 찾아야겠어. 손에 뭐 들고 있는 거 없어? 뭐 없어요? 에이, 오빠놈 카메라나 날아먹어야겠다. 편하게 먹을 거 주는 사람도 없고. 너도 한번 좌절을 느껴봐. 여기서 두 바퀴만 더 굴렀으면 카메라 망가졌을 텐데. 오빠놈 울까봐 봐줬다. 나랑 비슷한 친구다. 다리 두 개밖에 없지만 아장아장 걷는 게 귀엽다. 너는 어서 커가지고 맛있는 것 좀 내 입에 탈탈 털어넣어줘. 역시나 다리가 두 개밖에 없어서 넘어질 줄 알았다. 너도 기념사진 좋아하는구나. 많이 찍어둬. 그래야 맛있는 거 줄 테니까. 너도 뒹굴러봐. 엄마가 좋아하실 거야. 나도 우리 친구들도 다들 먹기 바쁘구나. 우리는 많은 걸 먹을 수 있는데 워낙 턱힘이 강해서 돌 빼고는 다 씹어 먹을 수 있어. 인간들 파티에 우리가 있으니 그림이 좋구나. 그 중에 열도 재주는 친구가 있다. 대단한 재주다. 시간이 지나고 언니가 내 장운동을 시켜준다. 움직여야 장이 활발해진다.
아까 그 꼬마 친구가 올라탔다. 가벼운 친구라 괜찮기도 하고 아까 차에서 넘어졌을 때 안타까웠는데 내 등에서 좀 놀다가 신난다고 뛰지는 마. 내 척추에 관절이 더 생기면 곤란해. 이렇게 닌겐들하고 소풍을 나오니 먹을 것도 신나게 먹고 이쁨도 많이 받고 좋구나. 언니 오빠 놈도 간만에 나와서 좋아하는 것 같다. 너도 팔자가 좋구나. 여기서 우리가 제일 행복한 것 같다. 앞으로 자주 나왔으면 좋겠다. 너무 좋은 하루였다. 신나게 놀았으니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. 다음에 또 보자고. 안녕!